한국지엠 쉐보레가 구월 트레일블레이저 판매량 확대를 위해 역대급 프로모션과 빠른 출고를 제공하는 등 소비자 부담 줄이기에 나섭니다. 쉐보레는 구월 쉐보레와 함께하는 풍성한 추석 프로모션을 실시하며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구매 혜택을 제공한다고 십사일 밝혔습니다. 자사의 대표 인기 모델인 트레일블레이저의 구매 고객에게 콩보 할부 프로그램 선택 시 백만 원의 현금 할인과 함께 육 퍼센트 이율에 칠십이 개월 할부를 제공합니다. 특히 현금 할인은 지난달 대비 이십만 원 지원 금액이 늘어나 연중 최고 할인이 적용됩니다. 초저리 할부 프로그램도 선택 가능합니다. 이 경우 이 점 구 퍼센트 이율로 삼십육 개월 초저리 할부로 구매할 수 있고, 이외에도 사 점 구 퍼센트 슈퍼초장기 칠십이 개월 할부 프로그램을 선택 시 트레일블레이저 프리미어 트림 기준으로 월 할부금 이십칠만 구천 원의 차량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. 아울러 쉐보레는 수해 피해 고객 대상 특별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. 지정된 피해 관련 증명서류를 제출하는 고객에게 오십만 원의 특별 지원 혜택을 제공합니다. 또 칠 년 이상 노후 차량을 보유한 고객이 트레일블레이저를 구매할 시 삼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. 이번 혜택은 반도체 수급난으로 인한 물량 부족으로 차량 가격이 인상되는 등 현재 열악한 시장 상황 가운데 제공되는 올해 가장 큰 현금 혜택으로 트레일블레이저의 국내 판매 물량을 확보했기에 가능한 프로모션입니다. 이를 통해 트레일블레이저는 계약 후 한 달 이내 차량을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.